자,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난투장 영웅장비 만들어서 강화를 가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영상 보시기 전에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링크를 누르시면은 히트투뿐만 아니라 프라시아 전기 후원 등록도 가능하기 때문에 두 게임 다 후원 등록 해주신다면은 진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영웅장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난투장을 어, 정말 꾸준히 돌아서 얻은 요 영웅장비 세트 어, 제작 또한 요거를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요거를 이제 캐릭터 귀속이기 때문에 옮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영웅장비를 만들면은 영웅장비 자체가 옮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부스팅 서버를 캐릭터 선물하기용으로 키우고 있다, 어, 그러신 분들은 승전의 휘장 캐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영웅장비를 많이 얻을 수가 있어서 캐릭터 선물용도 어, 무조건 캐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작을 해주고, 자, 저는 이번에 어, 반지를 만들어 주려고 해요. 이 반지가 효과를 보시면 치화기 사 점 이, 일반 피해 증폭 육 점 칠, 효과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특히 중립 유저, 어, 사냥만 하는 중립 유저 같은 경우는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이제 영웅 세트 장비 제작 또한 요걸로는 반지를 먼저 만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그래서 반지 일단 대성공도 있긴 하거든요. 대성공 뜨면 팔아야 되나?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대성공 떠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아, 예, 역시 역시 대성공은 안 떴습니다. 자, 먼저 이 강까지 하고, 아, 축주면 바로 바를까 아니면 재물을 바칠까 고민 중인데, 아, 재물 바치고 해봅시다. 일단 장비 강화를 하다가 터진다 그러면은, 아, 그때 축줌 이 강에서 오 강 한번 노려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 좀 오래 걸리겠지만 하나하나씩 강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렇게 잘 되다가 꼭 영웅장비 강화할 때만 터진단 말이야. 자, 이러다가 다 성공하게 생겼어요. 좀 터져라. 안 터지네. 자, 한번 터졌고요. 자, 여기서 축줌을 딱 바르면은 <laughs> 제발 오 강! 가자! 오 강! 아, 사 강! 사 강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삼 강보다는 훨씬 낫기 때문에, 어, 사 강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창고에서 축줌 하나 꺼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사 강에서 오 강 재물 받쳐줄 건데, 그래도 한 두 번 정도 터져야, 아, 두 번 정도는 터져야 되는데. 자, 일단 쭉쭉 되고 있거든요. 아, 사실 쭉쭉 될 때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불안해가지고. 자, 일단 파괴됐고요. 한 번 더 파괴. 아, 됐고. 쭉, 일단, 일단 쭉쭉 강화해봅시다. 어, 파괴됐고, 이제 여기서는, 여기서는 딱 질 타이밍이야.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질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반지 넣어주고, 축장 넣어주고요. 자, 성공 확률 보시면은, 어, 기본 성공 확률은 오십 점 영오 퍼센트, 대성공은 이십오 점 영삼 퍼센트, 총 합치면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칠십오, 아, 잠깐만, 빨간색 존나 불안한데? 아, 제발! 진짜 제발! 가자!
아, 아, 자, 일단 오 강 좋습니다. 오 강 갔고요. 어, 여기서 딱 대성공만 뜨면은 진짜 그만할 거거든요. 저는 최소 육 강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영웅장비 칠 강 셋을 만들고 싶어요. 칠 강 셋을 만들고 싶은데 일단은 오 강까지는 왔습니다. 자, 여기서 축장신구를 하나 더 꺼내주고, 어, 또 재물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 강 재물을 바쳐야 되니까 일단 오 강까지 바로 해주도록 하고요. 자, 육 강 가봅시다. 어, 잠깐만, 바로 터졌거든요? 근데 더 질러볼게요. 지금 바로 하면은 실패할 것 같아서 더 지르겠습니다. 아, 그냥 바로 갔어야 됐나? 자, 하나 파괴. 자, 두 개 파괴. 아, 세 개 파괴. 여기선 될 것 같은데? 어, 세 개 파괴됐는데. 아, 어떻게 하지? 아니야, 세 번 정도면은 됐어. 지금이야. 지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왔다, 왔다. 자, 세 번 연속으로 파괴됐습니다. 확률을 보시면 기본 성공 확률은 사십삼 점 팔팔 퍼센트, 어, 대성공은 이십일 점 구사 퍼센트, 어, 총합을 따진다면은 대충 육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자, 육십오 퍼센트다. 일 강이라도 가자, 제발. 칠 강 셋, 제발. 제발 칠 강 셋 만들어주세요. 가자! 아! 아, 씨! 자, 일단 육 강을 만들었습니다. 육 강을 만들었는데, 아, 왜 이렇게 대성공이 안 되냐? 자, 일단 저의 최종 목표가 육 강이긴 했거든요? 아, 육 강이긴 했는데, 아, 그래도, 그래도 칠 강을 가고 싶어요. 하나만 더 갑시다. <laughs> 아, 나 근데 여기 불안한데? 일단 하나 더 받아주고, 자, 다시, 어, 육 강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육 강 해주고, 장신구도, 어, 일단은 육 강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육에서 만족하시는 게? 아, 근데 차라리 육에서 만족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아, 근데 제가 말했다시피, 어, 제가 영웅장비 칠 강 셋을 가고 싶어가지고 칠 강 셋 가보도록 할게요. 자, 또 재물 바치면서 가봅시다. 자, 한 번 파괴됐고, 두 번 파괴됐고, 세 번 파괴됐고, 아, 잠깐만요. 아까도 세 번 파괴하고 했거든요? 세 번 파괴하고 했는데, 한 번 더 파괴할까? 이번에 육 강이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씨, 질렀어야 됐어! 잠깐만. 지금 성공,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일단 더 해보자. 아, 파괴? 아, 잠깐만. 일단 파괴됐고, 아, 성공됐고. 자, 파괴! 파괴! 자, 한 번 더 파괴 가자. 파괴! 자, 파괴, 파괴.
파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그리고, 아니, 아니, 지금 타이밍이야. 지금 타이밍 같아요. 자, 원래 성공될 때 연속으로 좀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성공 확률을 보시면은, 어, 삼십칠 점 오구 퍼센트이고요. 그리고 대성공은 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총 합치면은 이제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아, 제발. 진짜 딱, 딱, 나 진짜 제발, 나 저 이것만 하고 그만할게요. <laughs> 제발, 저 진짜로 이것만 하고 그만하겠습니다. 제발 성공 좀 시켜주세요. 자, 칠 강, 제발, 진짜, 칠 강, 가자! 오! 아! 야! 야, 대성공은 안 떴지만, 여기서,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칠 강 갔다. 그래도 대성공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지금 사 강에서 칠 강 가는데, 어, 대성공이 한 번도 안 됐지만 그래도 칠 강 무난하게 왔습니다. 아, 저는 대성공 안 됐지만 이것도 진짜 너무 너무 만족하고요. 어쨌든 리세멘트로 반지 칠 강 끼도록 할게요. 야, 진짜 잘 뛰었다. 요거를 이제 껴주도록 하는데, 근데 지금 좀 고민 중인 게 뭐냐면은 무과금이 이게 수월 반지를 안 껴도 상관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은 수월 반지랑 이제 샐러맨더 반지랑 비교를 하면은 추가 피해가 일단 샐러맨더 반지가 삼이 더 높아요. 그리고 무기 공격력은 이제 수월 반지는 없죠. 일단 스증 이 퍼센트가 있는데, 아, 이게 차라리 이걸 수월 반지를 끼는 것보다 이 샐러맨더 반지가 낫지 않나 싶어요. 아, 절대 회피 같은 경우도 필요가 없잖아, 무과금은. 어차피 쟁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를 끼는데 나중에, 나중에 만약에 영웅 반지를 하나 더 만든다 그러면 굳이 수월 반지보다는 영웅 반지를 끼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지금은 뭐 별 차이 없으니까 어 이제 요거를 빼고 리세멘트로 끼지만, 나중에 만약에 영웅 반지를 하나 더 만든다 그러면 그때는 수월 반지를 빼고 영웅 반지를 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리세멘트로 반지, 아, 요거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영웅 반지 하나 더 늘어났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법 보혈을 통해서 공격력 이제 기공이랑 어, 원거리 공격 합쳐서 총 삼 이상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장신구 영웅 장비는 이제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을 사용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무기 복구를 받아요. 영웅 무기 복구, 이제 생명의 활 십일 강을 복구를 받는데, 일단 거기에 먼저 사용을 해주고, 어, 나머지 이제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은 루비아 허리띠나 아니면은 리세멘트로 반지, 여기에다가 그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을 사용해 주려고 합니다. 지금 창고 보시면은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이 열세 개 있어요. 요거는 일단 무기 사용해주고, 어, 남는 거는 이제 장신구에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정말 난투장 열심히 도는 다음에 이 리세멘트로 반지를 만들었습니다. 아, 만들어서 정말 운 좋게 하나로 칠 강을 갔고요.
용으로도 마법 부여를 통해서 공격력 총 삼 이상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은 나중에 생명의 활 십일 강 복구 받고 어, 그때 거기다 사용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히트투뿐만 아니라 프라시아 전기 후원 등록도 가능하기 때문에 두 게임 다 후원 등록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쿠폰 톡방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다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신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